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저는 지난 주간 가족들과 함께 여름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오랜만에 가족들이 함께 여행을 갔는데요. 저희 막내 딸인 주아가 같이 어린이집 다니던 그 몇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오랜만에 만났지만 아이들이 같이 자라면서 꽤, 꽤 가깝게 지냈기 때문에 아이들도 낯설어하지 않고 좀 사춘기가 돼서 좀 어색하면 어떨까 걱정을 했는데 정말 다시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또 부모들도 함께 오랜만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서로의 깊은 신뢰 속에서 서로의 깊은 마음과 생각들을 나누는 것이 무엇보다 정말 큰 쉼이 된다는 것을 이번 휴가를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늘 고백하는 것처럼 서로 다르지만 한 몸을 이루는 친교가 우리의 삶을 지탱시켜주고 또 충만하게 하고 평화롭게 하는 매우 소중한 것임을 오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런 우리가 교제를 통해서 얻게 되는 참된 쉼이 가득하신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속 요즘 설교를 주제를 기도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기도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기도의 자리에 있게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좀 중복되기도 하고 때로는 반복되기도 하지만 기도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예수님이 처음 하시는 말씀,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누는 삶과 깨어있는 삶에 대해서 쭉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란 결국 두려움을 이겨내는 사람이고 또 새로운 삶의 자리로 이끌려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런 열매 맺는 삶을 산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다시 그렇게 기도를 가지고도 풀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에 떨며 걱정하며 살아가고 싶은 사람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누구나 다 두려워하지 않고 또 가지고 있는 것을 넉넉히 나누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또 오늘 예수님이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언제 올지 모르는 주인을 깨어 맞이하는 그런 기쁨의 삶을 다들 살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으면 다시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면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찾아보니까 일본 상담가가 쓴 책의 제목이더라고요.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이게 바로 현대인들의 어떤 삶을 잘 유머러스하게 보여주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기도하려고 가만히 앉으면 끊임없이 걱정이 올라오죠. 끊임없이 두려움이 올라옵니다. 가스불을 안 끈 것은 아닐까? 또 은행의 잔고는 다 괜찮은가? 내야 할 세금들, 처리해야 할 일들, 리스트들이 끊임없이 내 안에서 올라오면서 우리를 불안과 걱정의 한 가운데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침묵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한 번도 떠올리지 못하고 많은 분들이 기도 시간 내내 걱정을 하다가 끝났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누구나 다 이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걱정을 하더라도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떠올리고 하나님을 붙드는 것, 그것이 바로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는 걱정에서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올리지 않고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끊임없는 걱정, 또 우리의 생각과 뜻과 감정에 휘둘려서 반복되는 두려움과 걱정의 수레바퀴를 벗어나지 못한 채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 걱정이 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수많은 분주함과 해야 할 일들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라보면서 점점 하나님과 관계가 싹이 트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며 점점 더 많이 알아가면서 알아가게 되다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결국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긴 여정입니다. 이 길고 긴 기도의 여정을 거칠 때 어느새 우리의 삶에 가득했던 두려움과 걱정이 사라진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 것인, 내가 가진 내 것을 나눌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사람으로 변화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늘 지치고 정말 깨어있기 힘들고 정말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황상 혼란 가운데 살아가던 사람에서 깨어있음과 알아차림의 그 상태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교의 핵심을 사랑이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들, 재물을 하늘에 쌓으라고 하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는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하는 이 말에 사랑이 없이 의무로 실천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두렵고 힘든 일이겠습니까? 사랑 없이 그저 의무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내가 얼마나 어렵게 애쓰고 노력하고 정말 쓸 때 쓰지 않고 아껴서 모은 돈인데 이거를 그냥 아무런 대가 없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니, 사랑이 없는 사람에게는 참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 돈을 쓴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귀한 재물이라도, 아무리 큰 노력과 어려움 속에서 번 돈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아깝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쓸 때 우리의 마음이 기쁘고 함께 나눈 행복이 그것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마찬가지로 사랑이 없이 언제 올지 모르는 주인을 기다리는 삶이 얼마나 힘겨운 삶이겠습니까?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도 사랑 없이 정말 한밤중에 올지 새벽에 올지 또 1년 뒤에 올지 10년 뒤에 올지 알 수 없는 그 기다림의 상태를 사랑이 없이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처음에는 그런대로 좋은 마음을 유지할 수 있겠지만 금세 그 마음에는 불만이 생겨나고 그 입술에는 불평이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몇 주 전에 함께 읽었던 비유에서처럼 한밤중에 찾아오는 친구를 불편하게 여기는 것처럼 점점 아, 왜 때를 정해주지 않았을까? 설마 한밤중에서 나를 괴롭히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의무만으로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불평과 걱정, 불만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릴 때는 어떻습니까? 한밤중에 왔다고 화를 내시겠습니까? 새벽에 오든 한낮에 오든 내가 정말 바쁘게 일을 하고 있는 그때 돌아오더라도 사랑하는 사람이 돌아온다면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습니까? 그러므로 행복한 종이 되는 길은 기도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가득한 두려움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알아가고 마침내 그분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는 길 이외에 오늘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따르는 삶을 기쁨으로 가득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다른 길이 있겠습니까?
오늘 이 독서로 함께 읽은 히브리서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보증해주고 볼 수 없는 것들을 확증해 줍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를 보증해 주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확증해 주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이 믿음을 통해서 구약의 여러 인물들은 자신의 삶을 이렇게 살아갔고 그 삶이 믿음의 증거가 되었다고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고 또 그 약속대로 결국 그가 얻은 것은 한 명의 아들과 아내를 묻은 정말 작은 땅 한 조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믿음, 약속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고 그 구약의 성서를 쭉 읽어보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셔서 한 명의 아들은 바다의 모래알 같은 그런 큰 민족이 되었고 마침내 그들은 약속된 땅을 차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을 기억했고 수많은 실패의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는 어디로 가는지 몰랐지만 끊임없이 방황하고 이리저리로 떠도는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을 붙들었던 것입니다. 전쟁을 겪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했고 약속의 아들을 얻는 그 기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 자신의 아들인 이스마엘과 이삭의 갈등을 겪는 가운데 하갈과 이스마엘을 떠나보는 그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을 믿고 따라온 조카 롯과의 갈등이 일어났을 때에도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가 사랑하는 조카가 살고 있던 롯이 살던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큰 도시가 멸망하는 그때에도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인생에 일어났던 수많은 사건들, 방황하고 또 실패하고 여전히 알지 못하는 가운데 불안에 떨며 살 수밖에 없었던 그의 삶의 조건 가운데서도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결국 그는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느님을 신뢰하였습니다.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한 사람이었다고 오히려 바꿔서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고 하나님도 그를 깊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대로 그의 후손들은 여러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의 생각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지혜를 붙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삶의 고통과 무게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변화하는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삶의 상황을 보지 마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바라보시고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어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 어려움과 혼란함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 하나님과 교제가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사랑이 영글어 그렇게 사랑의 열매를 맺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참으로 부담으로 밖에 다가오지 않는 그런 오늘의 말씀, 나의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그런 나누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고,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면서도 그렇게 깨어서 기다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처음 말씀하시는 첫 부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신 그 약속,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바라보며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삶의 상황 속에서도 이 모든 일이 시작되는 장소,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